너무 너무 깊게 넣지 마. 맘 한 번 먹고 손 한 번 빨고. <laughs> 어때요? 맛있어요? 오늘은 청경채 미음이에요. 오이, 얼른 주세요. 아, 아이고 잘 먹네. 엄마 미안. 엄마 미안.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엄마 미안. 엄마 미안. 그렇다고 엄마가 물티슈로 한번 닦았다고 그렇게 울어? 그렇게 서러웠어? 응? 그렇게 싫었어? <laughs> 도담아. 음, 이제 기분이 좀 풀렸어? 엄마가 맘마 얼른 먹고 안아줄게. 아, 옳지. 이제 기분이 좀 풀렸어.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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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가. 쟤 재미없어? <laughs> 이거 가지고 놀아, 이거 장난감. 채은이가 장난감을 너무 빨리빨리 질려해서 새로운 장난감을 채은이 외할아버지가 사줬어요.
짜잔! 국민 장난감이라고 하죠. 에듀테이블. 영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 아기가 앉지 못할 때는 누워서 놀 수 있고, 지금 딱 채연이는 혼자 안, 조금씩 앉아요. 그러니까 앉아서 놀 수 있고, 걸음마도 떼울 수 있고, 서서 놀 수도 있고, 다용도로 뒤집으면 책상도 된다고 해요. 한번 터볼게요. 구성품은 본체, 그리고 지탱해주는 다리가 두 개가 있어요.
시계 찾아보세요.
여기 끌리면 돼요?
이거 빼면 이렇게 잡아당길 수 있어.
I come from
채연아, 이채? 재밌어? <laughs> 재밌어? 음, 음. 아이고 신나. <laughs> 이, 이, 이. 굴 따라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티비를 보다가 울다가 기저귀 갈아주니까 잠들었어요. 우리 이따가 또 놀자, 이쁘나? 아이고, 잘 서있네. 뿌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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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. <laughs> 내려갑니다. <laughs> 올라갑니다. 이. 돌아갑니다. 위에 보세요. 뾰숑. 손톱 자르려고 서랍 보다가 채연이 완두콩 시절. 완두콩보다 작았지? 요만했던 아가가? 요만했던 아가가? 이렇게 이렇게 했어. <laughs> 응아 다 했어? 응. 응.